우와! 그래서 바닥이 이렇게 크리스탈 우 뚫려 있어. 야, 어때?
떨어지는 것 같아. 바다야, 바다 떨어지는 것 같다.
우와, 이게 여수시의 밤바다 광경이야. 폭죽 터뜨려! 어머머머머머. 오, 배 지나가. 그러게, 여기야. 케이블카 탑승장. 여기 탑승하는 데다. 맞습니다. 이렇게 쭉 케이블카를 타는 데로 갑시다. 우리는 크리스탈 6인승. 우와. 일반은 바닥이 저렇게 유리로 돼 있지 않아. 크리스탈이에요? 크리스탈 타자.
아빠 그냥 차.
여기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게 크리스탈.
알겠어. <laughs> 재밌겠다.
블루투스 모델명은 측면 하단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네. 출발!
된다.
자동으로 닫혔습니다. 이야!
무서워.
엄청 예쁘다.
진짜 예뻐. 저거 뭐야? 바닥은 진짜 무서워.
폭죽 터뜨려! 폭죽! 우와, 뭐야? 폭죽 터뜨려, 근데.
꼭지!
폭죽!
꼭지
예! 우리 왔다고 폭죽 터뜨려준다! 예! 알았어.
무서워.
우와, 여기 봐봐, 위에 봐봐.
저거 봐봐, 저거 봐봐.
폭죽 계속 터뜨려! 뛰어, 뛰어! 뭐 있어? <laughs> 뭐가?
너무 무서워.
오, 바닥이 너무 무서워.
바닥이 너무 불빛, 불빛나.
폭죽.
위험해.
폭죽 뭐야? 우리 왔다고 왜 저렇게 터뜨리는 거야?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 이게 뭐니? 배에서 터뜨리나 봐. 오, 배 지나가. 배 예쁜데. 한번 춤춰봐 주세요.
이제 막.
안 무섭습니까?
응.
떨어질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니요?
진짜요?
네.
오,
아빠가 이거
아, 무서워. <laughs> 여기 밑에가 낭만포차라는 데가 있대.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왕복 크리스탈로 해서 성인 1명, 초등학생 2명에서 56,000원의 왕복으로 다녀왔어요.
이런 콘크리트
승객 여러분, 하차 지점입니다. 왕복 및 편도 모든 탑승객은 정리하시고 문이 열리면 하차해 주십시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하지마. 아빠 그만해.
알았어, 내릴게.
난 타버릴 거야, 너가.
<laughs>
구독, 좋아요.